아, 저도 이제 이사도라 덩컨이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. 첫 꽃대에 올라온 건 저도 따버렸고요. 요거 저도 이제 다시 키우는 덩컨이, 이사도라 덩컨 삽목위에서 꽃이 피고 있어요. 아이 귀여워. 이 알사탕. 부러질까봐 <laughs> 부러질까봐 겁나네. 너무 귀엽죠? 요거 더 피면 올려볼까 하다가 요 한 송이 너무 예뻐서 너무 사랑스럽잖아요. <laughs> 이사도라 덩컨 알사탕. 어, 아주 단단합니다, 아이들이. 오. 요거 다 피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. 그죠?